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원익홀딩스 분석하겠습니다. 지난주에 신고가를 찍고 이틀간 하락한 이후에 다시 잘 반등하면서 또 신고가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주가의 상승 동력은 확실한 데다가 특히나 환율까지 천사백오십 원으로 떨어지면서 이제 외국인 투자자들 한국 시장에 강력한 매수가 더 열린 상황이어서 원익홀딩스는 이제 다음 단계를 바라볼 때로 확인이 됩니다. 확실하게 이틀 연속으로 외국인들이 강하게 들어오면서 이 높은 가격에도 주가 상승 여력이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 이제 공매도는 아예 매매할 생각조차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그나마 며칠 전에 나오던 공매도 매매 비중도 그래봐야 일 퍼센트대였는데 이제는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퍼센트일 정도로 확실하게 상승 곡선을 탔다고 판단이 됩니다. 원익 로보틱스에 대한 외국인이나 기관 같은 대형 투자자들은 확실하게 수급이 정상화가 된 상황이고, 거기다가 이미 외국인들은 한국 시장을 지난주부터 강력하게 매수하고 있습니다. 지속적인 저가 매수로 한국 시장을 매수를 하고 있고, 그간에 많이 떨어진 종목들도 많아서 급등하는 종목들이 지난 유월부터 시월 시장처럼 나오고 있습니다. 이럴 때는 한 종목만 바라보지 마시고 최소한 하루 한두 종목을 매수해서 꾸준하게 수익을 내셔야 됩니다. 시장이 이렇게 기회를 주는데 이 기회를 꼭 잡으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확실한 기준을 가지고 하루에 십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종목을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저희가 종목을 무료로 드리는 이유는 다른 거 없이 그냥 저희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만 바라보니까 그것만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제가 종목을 받는 방법을 잠깐 먼저 말씀드리고, 이어서 바로 로봇 산업과 에이아이 산업에 대한 정책과 그 안에서 원익홀딩스가 어떤 수혜를 받는지, 그 안에서 얼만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지 모두 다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종목을 받으시는 방법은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여기 써 있는 대로 숫자 삼, 숫자 삼만 작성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길게 쓰실 필요 없습니다. 뭐 예의 차리신다고 이렇게 길게 써주시는 분들도 계신데 그냥 딱 삼만 작성해서 보내시면 됩니다. 저희 영상 봐주시는 분들 모두에게 무료로 드리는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문자 발송하시는데 뭐 한 십 초도 안 걸리죠? 그 딱 십 초 쓰셔가지고 우리 여러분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씩 꾸준하게 수익 가져간다 생각하시면은 너무나 좋겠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런 기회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바로 문자 발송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드린 종목들 몇 가지만 예를 들어서 보여드리자면은 에코프로를 오전 장 시작 전에 육만 원 부근에 매수해 주시라고 전달해 드렸고, 장 시작과 동시에 바로 급등을 한 게 에코프로였습니다.
휴림로봇 같은 경우에도 당일 바로 또 급등을 해서 목표했던 금액으로 급등을 했고, 이렇게 변동성이 큰 종목들 같은 경우에 저희가 꾸준히 말씀드리는 게 목표가에 매도 주문을 미리 걸어놔라 이렇게 전달해드리고 있어서 당일에 거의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고 나올 수가 있었습니다. 이렇게 단기 종목을 받으실 때는 주가가 조금 더 오른다고 괜히 기대하면서 욕심내기보다는 그냥 저희가 알려드린 딱 목표가까지 도달하시면은 그냥 그때 후회하지 말고 매도하시면 되는 겁니다. 괜히 그냥 뒀다가 주가 흘러내리면은 마음만 아프죠. 장전에 또 코스모 신소재도 알려드렸습니다. 코스모 신소재 역시 오만 원에 매수하셔서 육만 천 원 되면은 예약 매도 걸어놓으라고 알려드렸고, 당일 같은 경우에는 약보합이었지만 다음날 바로 급등해서 목표가 이상으로 익절하고 잘 나왔습니다. 강원에너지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매출 비중이 높은 종목이긴 하지만 이때 미국과 원자력 협력 관련해서 다시 이야기가 나오기 시작한 때라 장전에 원전 관련해서 추천을 해드렸었는데 바로 급등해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으로 엑시트를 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은 장기간 상승해서 몇백 퍼센트의 수익을 가져가는 장기 투자도 너무나 좋고, 저희가 드리는 이런 종목으로 짧은 기간 내에 큰 수익을 가져가기에도 너무나 좋은 시장입니다. 이런 좋은 시장, 이런 기회를 절대로 버리면 안 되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그동안 물려있던 종목에 탈출하는 정도로만 만족을 하시는데 그 탈출하는 물량들 다 받아가서 큰 수익 내고 있는 게 외국인들입니다. 우리 시장인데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꾸준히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도록 장전이나 뭐 장중에더라도 이런 종목을 꾸준히 추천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 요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여기 써 있는 대로 숫자 삼, 숫자 삼만 작성해서 문자로 발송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부터 원익 홀딩스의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우리 한국과 미국 모두 내년 로봇 산업을 정책적으로 키우려고 하고 있습니다. 우선 미국을 보면은 트럼프 행정부 하에 미국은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로봇 산업을 제조업 부활과 대중국 안보의 핵심 도구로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는 이천이십육 년 중에 로봇 산업 발전 및 공급망 보호를 위한 행정명령을 발표를 할 예정입니다. 현재 전 세계 산업용 로봇 설치량의 사십일 퍼센트가 중국을 차지하고 있는데, 이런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수입산, 특히 중국산 로봇 및 핵심 부품에 고율관세를 부과를 하고 미국 내 생산 제품에 파격적인 혜택을 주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로봇 자동화 설비를 도입하는 미국 내 제조기업에 대해서 법인세 감면과 더불어서 고용보조금, 알앤디 지원금을 대폭 늘리게 됩니다. 이는 인건비가 비싼 미국 내에서 제조 단가를 낮출 수 있는 유일한 대안이기 때문에 엄청난 혜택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국방 쪽에서도 로봇 전략이 수정이 됐습니다. 미 국방부는 이천이십육 년 예산안에 에이아이 무인 로봇군 비중을 대폭 늘릴 전망입니다. 위험한 전방 정찰이나 물자 수송을 사족보행 로봇과 자율주행 드론이 담당을 하게 되는데, 이런 정책을 담당할 국가로봇위원회 엔알씨도 설립이 됐습니다. 의회 주도로 설립될 이 위원회는 로봇 기술이 국가 안보에 미치는 영향을 평가를 하고 미군 내 로봇 도입 가속화를 위한 정책 컨트롤 타워 역할도 수행을 하게 됩니다. 한국의 K로봇 정책을 보면은 일단 한국은 세계 일 위의 근로자 대비 로봇 수인 로봇 밀도를 보유한 국가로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로봇을 전 산업에 이식하는 제사 차 지능형 로봇 기본계획의 성과가 가시화가 됩니다. 제조 및 서비스 로봇의 대규모 실증 사업을 추진을 하고 있는데 이천이십육 년까지 제조, 농업, 물류 등 사회 전 영역에 총 백만 대의 로봇을 투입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단순히 기술 개발에 그치지 않고 실제 공장과 서비스 현장에서 로봇이 잘 작동하는지 정부가 직접 비용을 지원하면서 실증을 돕게 됩니다. 그리고 약 이천억 원의 규모가 투입된 대규모 테스트 단지의 본격 가동이 되면은 거기서 로봇의 안정성과 신뢰성 실시간으로 검증을 하고 즉각 사업할 수 있는 생태계가 마련까지 됩니다. 또 불을 끄고도 로봇과 에이아이만으로 이십사 시간 가동되는 자율 제조 공정 라인 다크팩토리 구축이 가속화가 됩니다. 사람의 개입이 없이 공정이 돌아가게 되고 이미 샤오미의 창핑 다크팩토리처럼 스마트폰 등 첨단 제품 생산에 적용이 될 예정입니다. 이걸 위해서 파격적인 지원 제도까지 시행이 됩니다. 정부는 첨단 로봇 기술을 도입하는 중소 중견 기업에 대해서 최대 팔십 퍼센트의 수준의 정부 출연금을 지원한다거나 세제 지원을 통해서 초기 투자 부담을 덜어주게 됩니다. 이는 인구 감소로 인한 심각한 노동력 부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국가적인 결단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산업적으로 봐도 내년은 로봇의 새로운 개화기가 될 전망입니다. 우선 피지컬 에이아이와 휴머노이드의 상용화의 원년이 됩니다. 이천이십육 년은 스마트폰의 시장이 아이폰처럼 범용성을 갖춘 휴머노이드 로봇이 시장에 쏟아지게 됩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의 대량 생산 체제에 돌입될 것으로 전망이 되는데 이천이십오 년까지 핵심 설계를 마친 테슬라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텍사스 기가팩토리에서 연간 수만 대 규모의 삼 세대 옵티머스 양산에 들어갑니다. 단순히 공장 내 배치에 그치지 않고 대당 가격을 약 이만 달러 수준으로 낮춰서 일반 산업 현장에 판매를 하기 시작을 합니다. 피겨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는 비엠더블유 공장에 투입된 피겨 투의 성공을 바탕으로 초기 일만 대 규모의 양산 라인이 가동이 됩니다. 특히 오픈 에이아이와 협력하고 있는 원엑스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가정용 로봇 네오의 배송을 시작을 하고 월 구독료를 약 사백구십구 달러 수준의 비투씨 시장을 개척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로보틱스 파운데이션 모델이 혁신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로봇에게 물건을 집는 동작 하나를 가르치기 위해서 수천 줄의 코딩이 필요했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로봇용 거대 언어 모델이 이를 대체를 하게 됩니다. zero-shot 학습이라던가 엔비디아의 프로젝트 구루티, 심 투 리얼 등이 이미 나온 상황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로봇이 필요한 이유는 상당히 명확합니다. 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인한 노동력 부족은 항상 예상됐었고, 그러다 보니까 로봇 as a service인 라스의 확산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인구 구조의 변화는 로봇 도입을 선택이 아닌 생존의 문제로 만들고 있고, 이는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창출하게 됩니다. 미국과 한국의 물류창고는 이천이십육 년까지 노동력 부족으로 인해서 운영비의 약 칠십 퍼센트를 인건비가 차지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화는 이 비용을 사십 퍼센트 이상 절감할 수 있고, 특히 단순 반복 업무는 로봇이 백 퍼센트 전담을 하게 됩니다. 건설 및 유업 현장에는 고되고 힘든 일을 로봇이 대신하게 되면서 인명사고를 줄이고 공기를 단축하는 리스크 관리자 역할을 수행을 하게 됩니다. 라스 모델의 핵심은 소유를 하는 게 아니라 구독을 하는 겁니다. 로봇 한 대당 수억 원의 초기 비용은 중소기업에게는 큰 장벽이 됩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육 년에는 사용한 만큼 지불을 하는 라스 모델이 대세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설비 투자 비용이 운용 비용으로 전환이 돼서 기업들은 매달 일정 금액만 내고 로봇을 대여하면서 유지보수 서비스까지 제공을 받게 되면은 효율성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로보택시와 라스트마일 배송으로 물류의 무인화가 완성이 됩니다. 웨이모라는 회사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미국 내 주요 대도시뿐만이 아니라 영국, 런던 등 유럽 시장에도 유료 서비스를 시작을 합니다. 한국도 역시 자율주행 상용화가 시작이 되는데 서울, 강남의 특정 지구를 중심으로 해서 무인 로보택시가 대중교통의 일부로 편입이 되면서 실제 결제 시스템이 안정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라스트마일 배송도 급성장 중인데 이천이십육 년까지 글로벌 라스트마일 배송 로봇 시장은 약 백십억 달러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이 되고, 특히 아시아 태평양 지역에서 가장 빠른 성장이 예상이 됩니다. 자, 이렇게 내년 로봇 산업은 정책적으로나 산업적으로나 거의 개혁이 일어날 예정입니다. 그럼 그 안에서 원익홀딩스가 받을 수 있는 수혜는 뭐가 있냐? 원익 로보틱스의 지분을 약 구십칠 퍼센트를 보유한 원익홀딩스는 원익 로보틱스의 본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로봇 산업의 폭발적 성장기에서 가장 직접적이고 강력한 수혜를 받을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원익 로보틱스가 보유한 이 로봇 핸드, 알레그로 핸드, 그리고 자율주행 에이엠알 기술은 앞서 설명했던 physical 에이아이 및 글로벌 정책과 완벽하게 딱 맞물려 있습니다. 메타와 엔비디아가 주목하고 있는 기술력, 바로 이 로봇 핸드 기술력의 핵심입니다. 앞서 이천이십육 년이 휴머노이드 양산 원년이 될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원익 로보틱스는 휴머노이드의 가장 핵심 부품인 로봇 핸드, 알레그로 핸드 이 분야에서 글로벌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원익 로보틱스는 이미 메타의 에이아이 연구소인 페어와 협력해서 차세대 촉각 로봇 핸드를 개발 중입니다. 또 엔비디아 역시 자사의 로봇 학습 플랫폼에서 원익의 알레그로 핸드를 테스트 모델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단순히 로봇 손이 움직이는데 그치는 게 아니라 바로 촉각이라는 분야에서 독점적 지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출시될 알레그로 핸드 브이식스는 인간 수준의 미세한 감각을 구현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기도 합니다. 휴머노이드가 물건을 부수지 않고 정교하게 잡으려면 이 촉각 센서가 필수적인데, 원익은 이 분야에서 독보적인 레퍼런스를 쌓고 있어서 전 세계 휴머노이드 제조사들로부터 핵심 부품을 공급하는 글로벌 로봇 부품 공급사로서 수혜를 입게 됩니다. 거기다가 원익 로보틱스는 K 자율 제조의 선두주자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한국 정부가 이천이십육 년까지 추진하는 자율제조 공정라인 다크팩토리 구축 정책은 원익홀딩스의 아주 거대한 내수시장을 열어줍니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원익홀딩스는 자회사인 원익 아이피에스를 통해서 이미 반도체 장비 시장에서 강력한 지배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도체 공정은 고도의 청정 환경과 정밀한 물류 이동이 필수인데, 원익 로보틱스의 자율주행 에이엠알과 반도체 장비 지식을 딱 결합을 하게 되면은 타사가 흉내내기 힘든 반도체 특화 로봇 솔루션을 제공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단순한 로봇 판매를 넘어서 로봇 손, 에이아이 카메라, 디지털 트윈 기술을 통합한 고부가가치 패키지 모델을 제조 현장에 공급함으로써 수익성을 엄청나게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지주사로서 가치를 재평가받을 수도 있게 됐습니다. 원익홀딩스는 그동안 반도체 장비 지주사로만 인식이 되면서 기업 가치가 저평가되어 왔었지만 이천이십육 년에는 로봇 순수 지주사로서의 프리미엄을 받게 됩니다. 최근에 미국 로봇 기업인 에즈미메트릭의 경영권까지 확보를 하면서 트럼프 행정부의 리쇼어링 정책에 선제적으로 잘 대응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공급망을 확보한 상태에서 로봇 수출을 본격화하게 되면은 원익홀딩스의 자산 가치는 급격하게 상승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이렇게 원익홀딩스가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쭉 드렸습니다. 하지만 현 상황에서 하루하루 어떻게 대응을 할지 모르시겠다면은 저희 텔레그램 채널에서 실시간으로 대응해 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저희랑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원익홀딩스의 주주님이시라면은 꼭 들어오셔서 저희랑 함께 하시면 되고요. 들어오는 방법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끝으로 오늘은 여러분들께 또 엄청난 매매 기법도 하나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정을 받다가 상승 직전 시장에 딱 이용하시면은 여러 종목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현재 시장이 이런 상황이기도 하죠. 상승 직전에 세력들이 매수를 딱 하는 이런 시점이 있는데 이 시점에 우리도 같이 들어가서 세력들처럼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입니다. 이것까지 오늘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우리 여러분들은 상승하는 시장에서 즐거운 투자만 하시길 바랍니다. 그럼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방법을 쉽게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일단은 예를 들어서 펩트론 차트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를 잘 보시면 아래쪽에 이 파란 화살표가 보이실 겁니다. 이 화살표가 뭐냐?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여러 에이치티에스에는 수식값을 넣어서 차트에 나오게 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가 몇 년에 걸쳐서 시행착오를 겪어가면서 드디어 급등 예측이 가능한 최적의 값을 찾아내서 이 차트에 접목을 시킨 거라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게 상승을 맞춰왔습니다.
이걸 활용하면은 급등 예측이 바로 가능하게 되는 겁니다. 증권시장의 어떤 종목이라도 주가의 움직임은 크게 딱 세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승하냐, 하락하냐, 아니면은 기간 조정, 보합이냐, 이렇게 세 가지인데 어, 이 패턴은 하락에 접목시키는 것보다는 이렇게 보합 구간이거나 아니면은 상승할 때 접목을 시키는 게 가장 좋습니다. 일단 열려있는 펩트론 차트를 한번 보면서 좀 더 정확한 설명을 드려보면은, 나는 좀 중장기로 보더라도 엄청나게 큰 수익을 하나의 종목으로 볼 거다 이러실 때는 이런 보합 구간에 나오는 신호 중 언제 매수를 하더라도 상관이 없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꾸준하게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그냥 참고 있다가 신호가 한번 뜨고 났는데 그냥 갑자기 급등을 하고 있다. 그러면 그때는 뒤도 안 돌아보고 매수하시면 수익률은 조금 줄긴 하더라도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거는 마찬가지입니다. 일단은 이만 오천 원 전후에서 펩트론에 대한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주고 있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보합 구간이기 때문에 이때는 언제든지 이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매수를 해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 신호가 나왔던 어느 구간에서도 매수를 했어도 마지막 신호를 기점으로 해본다면은 바로 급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서 이만 천 원의 주가가 사만 원까지 올랐었고, 이 개월간의 상승 이후에 잠깐 조정이 나온 다음에 이렇게 오랜만에 시그널을 줬습니다. 상승 이후에 보합 그리고 나서 신호, 이때가 바로 추가 매수로 불타기를 하는 시점이 됩니다. 불타기를 했는데 바로 이 신호가 뜨자마자 엄청나게 다시 한번 상승을 했었죠. 이때는 대략 한 사만 원 하던 주가가 팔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처음 신호가 나왔던 이후부터 보시면은 이 당시부터 일 파, 이 파, 삼 파 딱 봐도 엘리어트 파동의 세 번째 파동까지 딱 찍고 조정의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이젠 여기서 매도를 해야 된다라는 게 눈에 보이실 겁니다. 만약에 이때 매수하셨다면은 이만 천 원에 매수하셔서 대략 한 팔만 원 정도의 매도를 하시게 되는 거니까 삼 개월 만에 삼백 퍼센트의 엄청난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이 이후를 잠깐 보더라도 고점을 찍고 장기간 가격 조정에 들어가게 됩니다. 가격 조정이 끝나자마자 다시 한번 매수 신호를 계속해서 줍니다. 이때가 딱 보합 기간이 되는 거겠죠. 아까 말씀드렸듯이 하락 구간에는 건들지 말고 이렇게 보합을 보일 때 이때 나오는 매수 신호는 언제든지 매수해도 괜찮다 다시 한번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이 구간에 만약에 혹시 신규 매수로 이 부분에서 잡으셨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은 이때가 바로 물타기가 되는 시점이 되는 거고, 매수를 노리던 신규 매수자들 같은 경우에는 이때가 바로 신규 매수의 기회가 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이 구간에서 언제든지 매수를 하고 나니까 바로 얼마 후에 또다시 급등, 그리고 또 조정을 살짝 주다가 보합 구간을 지나고 나서 신호가 뜨고 나니까 다시 한번 급등. 자, 어떠신가요? 이거는 후행성 지표가 아닙니다. 급등 전에 매수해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정말 저희가 열심히 만들어낸 급등 수식입니다. 예, 그런데 이거 하나 우연히 맞은 거 아니야 라고 하실 수 있으실 분들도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다른 종목들도 같이 한번 확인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화 시스템 역시 이 보합 구간에서 계속해서 지금이 기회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신호가 딱 뜨고 난 이후에 엄청난 상승을 보여줬고요.
말씀드렸듯이 이 보합 구간에서는 언제 매수를 하셨더라도 약간의 시간만 지나고 나면은 이런 급등 패턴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비에이치아이도 마찬가지로 장기간 기간 조정을 거치면서 조정 구간이 끝나갈 때쯤 두 번의 매수 신호가 나옵니다. 처음은 놓쳤다고 하더라도 마지막 신호에 매수를 했다면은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한국항공우주도 마찬가지. 이 세 번의 신호 중에 언제 샀더라도 급등. 요 앞서 나왔던 신호에도 두 번의 급등이 나섰습니다. 샤페론을 함께 봐볼까요? 샤페론도 어느 구간에 매수했어도 무조건 수익입니다. 이 외에도 희림도 마찬가지, 범양건업도 마찬가지, 엘케이삼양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엔씨에너지도 신호 후에 바로 급등 나왔었고요. 현대힘스도 칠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했었네요. 디에스단석도 장기간 시그널이 없다가 시그널 나오자마자 칠만 원에서 십칠만 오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두 번의 시그널을 보였던 퓨런티어는 이때도 상승, 이때도 상승. 진짜 시간만 많으면 계속해서 보여드릴 수가 있는데 이 정도만 보여드려도 충분했다고 보고, 그렇다면 이제 이 수식을 각각에 대입을 해서 시그널을 확인하고 그때 매수를 하시면 되겠죠. 신규 매수하시는 분들은 거의 백 퍼센트의 확률로 수익이 가능하고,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가장 확실한 물타기, 이미 보유하셔서 수익을 내고 계셨던 분들이라면은 수익금을 극대화해서 만들어낼 수가 있게 됩니다. 하지만 불특정 다수가 보는 이 영상에서 저희의 연년에 걸친 노하우를 그냥 바로 공개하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텔레그램 채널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셔서 이 수식을 어떻게 차트에 적용할 수가 있는지 같이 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이 수식을 이용하셔서 여러 종목에 대입을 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갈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게 이 수식을 알아냈다고 한들 매도할 타이밍을 제대로 잡아야 실제 수익으로 전환이 됩니다. 흔히들 매수는 기술, 매도는 예술이라고 하는데 그 예술적인 타이밍을 텔레그램에 함께하는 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제대로 투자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이 퓨런티어 같은 경우에는 두 번의 시그널이 있었는데 이때 한번 상승했고 조정을 받으면서 매수했던 금액까지 확 내려왔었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도하셔야 될 이 타이밍 잡는 게 가장 중요한 겁니다. 물론 뭐라도 사야 매도라도 하는 거기 때문에 매수도 정말로 중요합니다. 하지만 매도를 해야지 실제로 수익금이 발생한다는 점 잊지 마시고, 그러니 이 소식 알아내셨다고 그냥 텔레그램 나가서 혼자 하려고 하지 마시고 저희랑 계속 꾸준히 함께 하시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또 저같이 하루 종일 주식만 볼 수 있는 분들만 있는 것도 아니고 생업이 있으신 분들이 대다수일 텐데 이 수식을 알고 계시다 하더라도 하나하나 종목을 찾아내면서 대입하기는 어려우실 겁니다. 그런 분들은 이 수식을 이용하고 각 종목의 기술적 기본적 분석을 더해서 종목도 저희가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직접 하기 어려우신 분들은 그냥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 매수해서 수익만 가져가시면 되겠습니다. 거기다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시장 시황에 대한 설명이나 특히 일반인들 같은 경우에는 참여하기 어려운 아이알 정보도 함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꼭 들어오셔서 같이 함께 하시면 되고, 텔레그램에 입장하시는 방법은 여기 써있는 대로 요 번호로 입장이라고 작성해서 그냥 문자 하나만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입장이라고 문자가 오면은 번호 확인해서 텔레그램 링크와 참여 코드를 함께 발송해 드리니까 지금 바로 휴대폰 꺼내서 입장이라고 작성하셔서 꼭 문자 발송해 주시고요. 당연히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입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갖지 마시고 그냥 들어오시면 됩니다. 그런데 나는 텔레그램이고 뭐고 모르겠고 텔레그램을 들어와도 그거 따라갈 시간도 없다, 볼 시간도 없다 하시는 분들, 그냥 시장이 좋건 나쁘건 뭐든 하나라도 사서 수익만 좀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러신 분들은 그래도 지금까지 이 긴 시간 저희 영상 봐주셨으니까 매일매일 수익 낼 수 있는 종목을 한정적으로 이번 달 말일까지 문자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 상단의 번호, 이거랑 같은 번호입니다. 이 번호로 여기 써있는 대로 삼, 숫자 삼이라고만 작성해서 문자 하나만 딱 발송해 주시면은 삼이라고 문자를 발송해 주신 모든 분들께 하루에 딱 삼십 분만 사용해서 지속적인 복리로 자산을 크게 불려갈 수 있도록 매일 오전 장 시작 전에 당일 상승할 종목 또는 전일 마감 전에 내일 상승할 종목을 얼마에 매수해서 얼마에 매도해야 하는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시장이 아무리 어렵고 힘들어도 수익 낼 종목들은 많습니다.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꼭 문자 받아서 매매하시길 바랍니다. 주가가 이후에 더 오르던 말던 상관없이 저희는 매수하고 매도하고 정확하게 목표가가 오면은 그냥 바로 매도를 했습니다. 단기 수익을 하던 장기로 끌고 가던 주식 투자는 이렇게 해야 되는 겁니다. 목표가를 정해놨으면은 그 원칙에 맞게 딱 매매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너무나 힘들죠. 왠지 쭉 오를 것 같은데 여기까지 왔으면 더 오를 것 같고, 이래서 약간 망설이다가 잠깐 기다려보면은 주가가 쭉 내려가고, 아, 내 선택이 틀렸나 보다 하고선 여기서 딱 매도를 했는데 다시 또 올라가고, 그래서 다시 살까 말까 막 고민하다가 최고가에서 잡고 떨어지니까 다시 손절하고, 이런 경험들이 너무나 많으실 겁니다. 이런 아쉬웠던 경험들 다 뒤로 하고 정확하게 매수하고 확실한 매도가, 특히 매도가 잡는 게 상당히 힘든데 그 매도가까지 저희가 다 지정을 해드리니까 여러분들은 저희가 안내해드린 그냥 그대로 원칙을 가지고 매수, 매도만 기계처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저희가 그렇게 만들어 드리니까 여러분들은 그냥 문자 받으시면은 매수만 딱 걸고 매도 가격에 예약만 걸어 놓으시면 되는 겁니다. 상당히 쉽죠? 이런 식으로 해서 하루에 한 종목씩만이라도 십 퍼센트 정도씩만 수익을 내보신다면은 딱 백만 원만 가지고선 투자를 하시더라도 한 달 뒤에는 여러분들의 계좌가 상상을 뛰어넘는 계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주식 투자는 복리의 마법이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백만 원만 투자해서 하루 십 퍼센트만 수익만 보더라도 한 달 동안 계속해서 수익을 쌓아간다면은 수익률이 오백칠십이 점 칠오 퍼센트, 백만 원 투자로 수익금은 오백칠십이만 원, 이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가 안내해드린, 추천해드리는 종목 한번 매수하셔가지고 수익 좀 잘 가져가 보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의 주식 계좌에 수익금이 어느새 이만큼이 쌓여있게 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한다고요? 그냥 저희 쪽으로 문자 하나만 발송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너무나 쉬운 방법인데 문자를 안 보낼 이유가 전혀 없죠.
믿음이 안 가신다라고 생각 드시면은 일단 한번 보내보세요. 어차피 무료기도 하고 실제로 주가가 오르는지 아닌지 여러분들이 매수하고선 떨어진다 뭐다 이렇게 판단하지 마시고 일단 문자 보내서 종목 한번 받아보시고 그 종목이 상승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냥 눈으로만 며칠 동안 확인해 보신 다음에 믿음이 가시면 그때부터 매수하시면 되는 겁니다. 추천하는 종목들 저희가 보내드리는 거 그냥 한번 확인만 먼저 해보시고 그 이후부터 실제 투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어떠한 대가를 바라는 거 전혀 없으니까 이렇게 좋은 기회가 있을 때 꼭 이 기회들 잘 잡으시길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마무리를 하면서 앞으로 다가올 산타 랠리를 누릴 수 있는 주식시장의 주도주, 타점 분석과 후속 업종, 그리고 종목 분석, 주도주와 후속 업종을 알려드리는 시간을 가지면서 구독자분들과 함께할 수 있는 오프라인 특별 세미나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증권가의 별 같은 분들을 특별히 초청해서 같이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름만 들어도 아실만한 경제방송 출신 전문가와 함께 진행을 하니까 여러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금 보시고 계신 영상의 종목에 대해서도 방향성을 잡고 싶으신 분들이나 새로운 후속 종목을 잡아보고자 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문자로 초청이라고 작성해서 보내주시면 신청이 됩니다. 문자를 보내실 번호는 영상에서 확인이 가능하시니까 영상 보시면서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